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게 풀이해주는 채널 코푸리입니다. 요즘 암호화폐 시장이 별다른 움직임이 없습니다. 이런저런 작은 이슈가 있긴 하지만 글로벌 경제의 방향이 뚜렷하지 못한 것이 원인이라 생각되는데요. 이런 때에 어느 방향으로의 투자보다는 직접 매매에 대안이 될 만한 채굴이나 staking과 같이 투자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인플루언서들을 위한 플랫폼인 채널 IN에서 진행하는 P2 행성 스테이킹 오픈 소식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채널 IN은 인플루언서들을 위한 블록체인 기반 자율 참여 보상 마케팅 플랫폼입니다. 인플루언서들은 자신이 하고 싶은 광고들을 골라서 홍보할 수 있고 그에 대한 reward를 받을 수 있는 플랫폼이죠. 채널 IN에서는 마케팅 콘텐츠 이외에도 NFT를 이용한 staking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아이테즈의 행성 P2 역시 얼마 전 새롭게 출시된 IN NFT를 활용한 콘텐츠입니다. 아이테즈는 채널 IN의 활동 에너지를 기반으로 새로운 재원이 형성되어 staking과 합성 등의 기능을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채널 IN 생태계에 기여하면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각 기관과 특성에 따라 새로운 행성이 구축되는데 현재는 P2 행성까지 출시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P2 행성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P0 행성부터 알아보겠습니다. P0 행성은 IN 업그레이드 행성으로 아이테즈에서 활동할 수 있는 NFT인 IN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행성입니다. IN을 level up 할 수 있으며 level up 방식에는 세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기본 확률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base level up은 기본 확률로 level up을 시도하되 실패 시 확률이 누적되어 차츰 성공 확률을 늘려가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PF 파워 레벨업으로 더 많은 재화인 퍼코인을 이용하여 높은 확률로 레벨업을 할 수 있으나 실패 시에 증가된 추가 확률이 초기화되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은 PF 파워 존으로 퍼 프로젝트의 또 다른 NFT인 퍼프렌즈 NFT를 재료로 하여 level up을 진행하실 수 있으며 곡괭이의 등급에 따라 확률이 증가되는 level up입니다. 이 세 가지 종류의 level up 방식을 통해 IN NFT를 level up할 수 있습니다. 레벨 1은 100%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 레벨 2를 만드는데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레벨에 따라서 P2 행성에서의 staking이 달라지는데요.
P2 행성은 IN 마이닝 플래닛으로 업그레이드한 IN NFT로 staking을 진행할 수 있는 행성입니다. 현재 P2 행성의 재원은 10만 6,700 테더 이상이 쌓여 있으며 한화로 1억 4천만 원 상당입니다. 유저들은 IN을 이용하여 행성에 쌓여있는 재원을 채굴하는 것입니다. 방식은 자신의 IN NFT를 예치하여 시간마다 채굴을 하고 reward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IN NFT의 레벨에 따라서 reward 보상이 달라지기 때문에 자신의 IN을 얼마나 level up 할 것인가도 하나의 투자 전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현재 레벨 1 IN의 24시간 예상 reward는 0.07 테더이고 레벨 2는 2.7 테더입니다. 채굴에 참여하는 유저들이 늘어날수록 예상 reward는 n분의 1 방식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남들보다 먼저 참여할수록 더 많은 reward를 받을 수 있으니 staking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서두르시면 좋을 것입니다. 참여 방법 역시 어렵지 않습니다. 자신의 IN NFT를 가지고 있다면 P2 행성으로 들어가서 staking 하실 IN NFT를 선택 후 staking 하기를 누르고 파이카스 지갑을 통해 들어온 요청을 허용해 주시면 끝입니다. Reward 받는 방법 역시 같은 메커니즘으로 버튼 몇 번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를 위한 플랫폼이라도 누구나 참여 가능한 P2 행성 staking이고 앞으로 채널 IN에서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유저들을 위한 다양한 콘텐츠들이 나올 것이라고 하니 이참에 채널 IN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도 좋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상 코풀이었습니다. 오늘도 수익 내는 하루 되세요.